안녕하세요. 필승당구레슨 배준석입니다. 오늘 저는 니즈 빌리어드, 백옷에 있는 니즈 빌리어드라는 데를 나왔는데요. 자, 제가 어떤 일로 왔는지는 잠시 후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 일단 구장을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익숙한 얼굴들이 있는데, 자, 여기가 지금 뭐 쉽게 말하면 카운터, 카운터고 이쪽으로도 대대가 지금 네 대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어, 어, 굉장히 크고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저쪽이 정말 크네요. 자, 이쪽에 지금 테이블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대나 있습니다. 이렇게 시설이 정말 좋고, 어휴, 당구 칠 맛이 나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자, 여기에 지금 휴게실, 휴게실 의자가 거의 뭐 그 영화관처럼 돼 있네요. 이렇게 뭐 pba 티비도 보고 스포츠 티비도 볼 수 있게 이렇게 큰 티비가 있고, 자, 그리고 대기실 뒤쪽으로 보면 지금 뭐 개인 라카 있고요. 그리고 흡연실 있고, 뭐 흡연실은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자, 그리고 흡연실에서도 이렇게 게임을 볼 수 있게 그냥 전체 테이블 뒤에가 다 관전을 할 수 있게끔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흡연실을 지나면 다시 이렇게 어, 무슨 영화관처럼 돼 있네요. 진짜 대기하는 공간이 테이블 뒤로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여기 지금 어, pba 선지훈 선수가 에, 필승당구레슨 알죠? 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pba 선지훈입니다.
그래, 그만해, 그만해. 네. 자, 자, 여기 대기석에 지금 우리 강지훈 선수랑 백민주 선수 대기하고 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날 찍으니까 이렇게 해야겠다. 카메라가 날 좋아해서. 자, 이쪽으로 오는데 지금 구장이 워낙 크다 보니까 입구가 이쪽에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쪽 입구를 들어오면 어, 이쪽에 지금 보시면 좀 특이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커피숍도 있고요. 그리고 자, 지금 보시면 이쪽에 게임 치는 모습이 이렇게 있는데 어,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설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어이구, 우리 조명우 선수도 여기서 뭐 연습을 가끔 하나 봐요. 자, 그리고 이쪽에 들어오시면 어, 여기 꽃밭이, 꽃밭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그 엘피비에이 선수님들 안, 많이 계신데 지금 어, 저 남자분은 아, 아, 우리 우리 대표님 이거 오늘 이거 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주신다고.
대표님, 니즈 대표님.
네, 맞습니다.
그죠?
준비해놨습니다.
네. 자,
대표님 멋있다.
자, 근데 지금 이거 듣고 계신 분들은 어차피 저쪽에는 관심이 없어요. 이렇게 이게 우리 아리따운 여성분들, 여성 프로님들 각자 뭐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엘피비에이 소속 선수 조예은입니다. 지금 에스케이 렌터카에서 후원받고 있고 장갑은 니즈 거 쓰고 큐는 아담 무사시 거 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원 위너스 전지유입니다. 저는 니즈 용품 쓰고 있고 아담 큐 쓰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엘피비에이 소속 용현지 프로입니다. 저는 지금 하이원 위너스, 띠오리, 니즈에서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와이 바자르 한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엘피비에이 선수 이유경입니다. 니즈와 빌런 소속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봤더니 제가 우리 그 조예은 프로님이 제가 뭐 개인적으로 알기도 하는데 용품을 굉장히 잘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대표님이 어떤 물건을 좀 후원을 해주시는지 우리 그 예은 프로님 하나씩 소개 좀 해주실래요? 저쪽 보고.
아, 여기 여기. 아까 이벤트로 구독자분들 중에서 어떻게 한다고 하셨죠?
네, 어, 아니, 그거는 뭐 제가 이제 알아서 할 건데 이게 용, 자, 용품이 용품이 뭔지.
아, 용품 여기 그립 있고 그리고 여기 초크 케이스, 여기 팁, 장갑까지 이렇게 구성이 꽉 찬 장갑 색깔도 참 여러 가지 있고요. 이렇게 일단 속옷 재질이고 엄청 부드럽고 seamless 속옷 아시죠?
아니, seamless, seamless.
진짜 부드럽고 되게 좋아요.
안 입은 듯한.
그리고 사이즈가 S, M 그리고 여기 L, S, 엠 에스 이렇게 종류도 엄청 여러 가지 있어요.
S, 엠에스.
보통 S, M, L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 사이사이 사이즈까지 다 있어요. 자, 그리고 그립은 투명, 화이트, 블랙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그립감이 너무 좋아서 한 에버가 영 점 일은 그냥 늘 것 같아요. 이거 끼면은. 그리고 팁도, 팁도 진짜 좋아요.
지금 했던 얘기 다 책임질 수 있죠?
아유, 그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손 떨어.
자, 여러분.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장갑이랑 뭐 선물 세트, 그립, 팁 이렇게 해서 우리 대표님께서 후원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저기 아까 그 남자분 계시는데, 자, 우리 그러면 우리 대표님 마지막으로 그래도 이거 이렇게 많이 주셨으니까 잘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네.
사실 저는 아는데 이제 남성분이시니까 오래 얘기하지 마시고 간단히 빨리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네. 네.
어, 니즈는 이제 시작한 지 일 년 정도 됐고요. 세미 사이기너 선수의 팁으로 시작해서 어, 여자 선수들이 정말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어, 니즈 장갑이 주 종목이고요. 어, 장갑은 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속옷 재질로 만든 진짜 아무에서도 볼 수 없는 장갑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경기도 시흥에서 어, 당구장도 운영하고 있고 베트남에도 당구장을 운영하고 있고, 앞으로 니즈는 이제 어, 베트남, 한국뿐만 아니라 좀 여러 군데에서 선수 후원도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필승당구에도 후원을 하고 어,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이벤트 선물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예, 안 하신다고 그랬는데 지금 준비를 하신 것 같으니까 <laughs> 일단 뭐 여기서 이제 제품 소개는 제가 따로 드리도록 하고, 어, 이 방에서의 이제 뭐 대표님과의 만남, 우리 아리따운 프로님들과의 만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니즈 당구 용품들은 필승당구레슨 구독자 오만 명 감사 이벤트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택배 발송을 해드릴 건데요. 응모 방식과 추첨 인원은 제가 자막으로 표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당구 레슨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더 나은 레슨 영상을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필승당구 레슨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